위드미니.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미니 전국 판매 일 등 미니 여신 김지 팀장입니다. 네, 여러분 올 한 해 잘 마무리하고 계신가요? 저는 우리 위드미니 구독자분들 만난 이후로 이렇게 승승장구해서 또 이 년 연속 이백 대 판매 신기록을 위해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를 포함한 위드미니 직원들 모두 알찬 정보 제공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앞으로도 컨텐츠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장소가 좀 색다르죠? 네, 바로 많은 분들의 요청에 의해서 찐 오너 인터뷰 사 탄을 준비했습니다. 네, 그동안 남성분들만 제 인터뷰에 출연하셨었는데요. 네, 이번엔 또 여성 오너 입장에서 들을 수 있는 정말 흔치 않은 기회니까요. 삼 분만 집중해주시면 구매 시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의 주인공이신 고객님 너무 바쁘신데 우리 위드미니 구독자분들과 또 소통하기 위해서 정말 네, 귀한 시간 내주셨는데요. 바로 한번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위드미니.
미니.
네, 안녕하세요 고객님. 네, 오늘 정말 바쁜 시간 내주셔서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오늘 한번 네, 인터뷰 해볼 건데 준비되셨을까요?
아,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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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머리 힘 주셨네요.
조금 떨리기는 하지만. <laughs> 아, <laughs>
<laughs> 네, 너무 이쁘세요.
감사합니다.
네, 어, 간단하게 저희 위드미니 구독자분들께 고객님 어, 소개, 네, 간단하게 한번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니 사 세대 오너 윤혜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우리 구독자분들은 또 이제 아무래도 고객님을 처음 뵈니까 이제 그 전에 어떤 차량을 타셨는지, 그리고 또 이제 전전 모델이 또 미니 삼 세대 모델, 아, 이 세대 타셨군요.
이 세대, 이 세대.
아, 이 세대 미니를 타시다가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을 또 타시다가 다시 이번에 네, 또 십 년 만에 풀 체인지된 사 세대 미니를 네, 이번에 구매하시게 됐는데요. 어떻게 또 이렇게 미니를 타시다가 제네시스 타시다가 또 미니로 다시 재구매하시게 됐는지 한번 그 계기가 있으시다면 한번 네, 구독자분들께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 네. 원래 이제 아이가 이제 좀 어려서 아무래도 짐도 많고 그래서 옵션이 많은 좀 국산 차량으로 한번 바꿔보고자 해서 지브이 팔십 차량으로 좀 변경을 하게 되었었는데요. 이제 사실 아이도 좀 어느 정도 컸고 저만의 차가 좀 필요하다 보니까 다시 이제 미니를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음. 아, 그러시군요. 자녀분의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아, 지금 열 살.
아, 열 살이시면은 그래도 지금 쓰리도어를 타시는데 이제 자녀분께서 혼자서 타고 내리는데 전혀 뭐 문제가 없는 네, 그런 나이대네요. 아, 그래서 이번에 쓰리도어를 구매하시게 됐고 그 전 세대 미니도 쓰리도어를 타셨던 거예요.
아, 전에는 사실 제 첫 차가 미니였는데 그때는 이 세대 미니 쿠퍼 쿠페 모델이어서 이 인승 모델이었습니다.
네. 아, 어머. 아, 어, 어머, 스포츠카 타셨군요.
스포츠카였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셨군요. 네. 그때는 이제 또 혼자 타시다가 이제 자녀분과 같이 타는 용도로 제네시스를 또 구매하셨다가 이번에 또 고객님을 위한 네, 미니 쓰리도어로 다시 구매를 하시게 됐다고 합니다. 어, 그러면은 미니만 두 대째시잖아요. 네, 사실 뭐 미니 외에도 정말 많은 브랜드가 있는데 미니를 또 다시 재구매하시게 된 계기가 뭐 디자인이라든지 아니면 뭐 드라이빙 성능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은데 고객님 같은 경우는 어떤 케이스?
저는 이 세대 미니를 탔을 때 사실 미니가 이제 굉장히 수동적으로 해야 되는 것들이 많았었고, 그리고 또 타다 보면 노면을 좀 고스란히 느껴지는 그런 면들이 있어요. 이게 근데 어떻게 보면 호불호가 굉장히 갈릴 수 있는데 그때 당시에 저는 그게 되게 매력적으로 느껴졌던 부분이 있었고요.
아, 네네.
그리고 또 미니가 작기는 하지만 특유의 묵직함이 좀 느껴져서 만약에 사고가 나더라도 나를 좀 지켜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좋은 기억으로 남아 있어서 미니를 또 생각을 하게 되었고, 사실 너무 예뻐서 샀어요.
아, 그쵸, 그쵸. 네, 일단 이쁜 게 제일 중요하죠. 네, 그 다음에 또 뭐 안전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드라이빙 성능, 묵직함 이런 게 또 이제 플러스 요인으로 될 것 같은데, 저도 고객님처럼 사실 미니가 첫 차였어요. 근데 첫 차를 구매하게 됐던 계기가 사실 비슷하거든요.
아,
저도 이제 사고가 났는데, 그때 이제 물론 회사 차였지만, 네, 죄송합니다. <laughs> 회사 차가 사고가 나면서, 네, 그때 또 이제 어, 차량은 많이 다쳤지만 제가 너무, 네, 멀쩡하게, 네, 너무 괜찮았어서 그때 좀 미니에 대한 신뢰가 생겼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첫 차로 구매를 하게 됐었고, 저랑 또 고객님 그 외에도 정말 많은 고객님들이 같은 이유로 미니를 구매하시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 네.
그러면은 지금 이제 미니를 두 대째 타시면서 이 세대 굉장히 아날로그 감성이 짙은 미니 이 세대와 그리고 디지털로 정말 많은 강화된 옵션이 들어간 사 세대 두 가지 좀 양극화된 차량을 둘 다 타보셨는데, 지금 사 세대 미니를 타시면서 뭔가 좀 정말 좋았던 점, 그리고 또 반면에 아쉬운 점이 있다고 하면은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네. 어, 일단 가장 큰 변화라고 하면 말씀하신 것처럼 일단 이 디스플레이 자체가 아날로그에서 굉장히 오엘이디, 굉장히 이제 디지털화 되었는 게 제일 이제 육안으로 볼 때 가장 큰 적이라고 보여지고요.
음, 맞아요.
그리고 아까 사실 매력적이라고 말씀드렸던 그 수동의 맛이 사실은 굉장히 다 옵션이 많은 자동화된 차량으로 바뀌었는데요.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라던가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부분이라던가 이런 부분들이 사실 전에 탔던 지브이팔십 대비했을 때 하나도 이제 밀린다는 생각이 들지 않더라고요.
아,
그래서 굉장히 어, 또 이런 미니도 그때 당시에는 수동의 맛이 좋았지만 이런 것도 되게 좋은, 많이 개선이 되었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특히 이제 지금 겨울이잖아요.
네네네.
그 열선이 되는 거.
핸들렸어. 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게 지금 굉장히 개인 꼭 필요한 기능이었던 것 같은데 들어가서 너무 좋게 생각하고 있고요. 다만 아쉬운 점은 여전히 귀도리가 수동으로 접힌다는 게 조금 아쉬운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음. 아, 네. 아, 네. 이 세대, 삼 세대는 이제 맞아요. 자동으로 접히지 않은데 사 세대는 그 설정만 하시면은 자동으로 접힙니다.
아, 그래요?
네네. <laughs> 네. 초기 세팅을 네네네.
또 몰랐던 사실을 이렇게 알게 되었.
예. 해주시면 되셔서 제가 이따가 한번 방법을 링크로 네, 공유 한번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자동으로 접힌다는 점.
아, 그러니까 완전히 자동화가 다 되었다고 보여지네요.
네네. 네, 맞아요. 그게 세팅을 이제 하셔야 되고, 네, 또 멀어지면은 자동으로 문이 잠기고, 가까워지면 또 문이 열리고, 이런 이제 네, 이지 어시스트 기능도 다 들어가기 때문에 훨씬 더 편하게 타실 수 있고, 저도 뭐 삼 세대 지금 미니를 타고 있지만, 그 전에 뭔가 조금 갈증을 느꼈던 그런 옵션들이 이번 사 세대에 많이 보완이 돼서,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만족도가 굉장히 높으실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리고 제가 실제로 지금 몇 번 대리를 부를 일이 있었는데 이 기사님들이 운전이 마치고 나면 다 하나같이 다, 어, 차 너무 좋다고 이번 차 이렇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아우, 네. 아, 어.
너무 잘 나간다고.
네네네. 네네.
그래서 아마 이제 저만 느끼는 게 아니라 운전을 많이 하시는 대리 기사님들도 그렇게 얘기를 하셔서 정말 어, 미니가 많이 좋아졌다라는 생각이 참 들었습니다.
아, 그 약주 즐기시나 봐요.
아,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네. 아, 그러시군요. 네, 맞습니다. 저도 이제 가끔 이제 뭐 대리기사님 통해서 이제 차량 이동할 때 보면은, 아, 너무 잘 나간다고.
네.
네네. 정말 많은 차량들, 예, 운전하시잖아요. 다들 정말, 예, 미니에 대한 그런 선입견이 깨졌다고 하시는 경우가 되게 많으셨어요. 네. 지금 이제 미니를 구매하신 지 한 두 달? 세 달? 다 돼 가시나요?
구월 달 초에 아마 탔으니까요.
음, 네네.
출고했으니까 그래도 한 두세 달 정도 된 것 같아요.
네네네. 네, 두세 달 정도 되셨는데 지금까지 미니 타시면서 가장 좀 행복했던 그런 순간이 언제일까요?
어, 친구들이 잘 어울린다고 해줄 때 너랑 진짜 찰떡인 것 같다라고 말할 때 되게 기뻤던 게, 아, 아직 내가 미니를 탈 수 있구나?
어, 네. 아, 네네네.
<laughs> 이런 느낌?
아, 그럼요.
그래서 되게 그런 부분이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아, 사실 미니가 이제 정말 이십 대들이 타는 차라고 많이 오해를 하시는데 고객님 나이대 고객님들 제일 많이 구매하세요. 삼십 대, 네, 여성, 남성 고객님들 많이 구매하셔서, 네, 그리고 또 이제 고객님 피부가 워낙 하얗시니까 <laughs> 이번에 또 새로 나온 ocean wave green 컬러, 네, 너무 인기 많은데, 네, 그 컬러도 또 잘 어울리시고 해서, 네, 뭔가 미니 이미지랑도 잘 어울리십니다.
네. 아,
네, 제일 사실 중요한 질문인데, 네, 많은 영업 직원들 중에 또, 네, 저에게 구매를 하시게 된 그런 이제 뭐, 어, 계기가 있으셨다면 어떤 부분이 있으실까요?
네. 아. 어, 저는 사실 저 지인한테 이제 추천을 받았어요.
어, 네네네.
판매 일 위시라고.
아, 네네네.
그래서 이제 일단 소개를 받았는데 사실 그때만 해도 그렇게 막 꼭 미니를 사야겠다 해서 소개를 받은 건 아니고 새로 모델이 나와서 알아보고 싶은데 그냥 누구 컨택하실 분이 없다 보니까 이제 지인한테 문의했더니 추천을 해주시더라고요.
어.
근데 이제 추천을 받고 아, 나중에 시간 나면 연락해봐야지 했는데 먼저 연락을 주셔가지고 너무 디테일하게 설명을 잘해주시더라고요. 대화를 하다 보니까 어, 실물 한번 그럼 보러 갈까 해서 이제 삼성 전시장에 갔는데 전시장에서 이제 또 설명을 또 너무 잘해주시는데 아니 또 이렇게 미모의 여성분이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시다 보니까 어느 순간 저도 모르게 계약서에 사인을 하고 있더라고요.
아, 네네. 네. 아, 네. 네. 아, 네. 네. 사인을. 네네네. 맞아요. 그때 야근하시는 날이었는데 잠깐 시간 내서 갑자기 방문을 해주셨는데 예상치 못하게 그날 사인을 하고 가셨다는.
어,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이번에 또 두 번째 미니 오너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네, 너무 잘 타고 계시고, 네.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인터뷰 응해주셨는데요. 네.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 고객님처럼 미니를 또 구매 고려하시는 예비 오너분들께 하고 싶은 얘기가 있으시다거나 아니면은 어, 이런 분들께 미니를 추천드리고 싶다 하신다면 어떤 분들이 좀 있으신지.
흔히들 미니가 이제 좀 시티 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사실 고속도로 탈 때 이게 워낙 아까 대리기사님들도 말씀하셨듯이 잘 나가다 보니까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뭐 특히 라운딩 갈 때 이제 막 캐디백 두 개까지 실립니다. <laughs> 두 개 싣고 이렇게 날씨 좋을 때 이렇게 달리다 보면 너무 약간 데이트하는 것 같고 설레이는 마음이 들더라고요.
아, 아, 네네. 네.
그래서 이제 약간 저는 설레임을 느끼고 싶은 삼공사공에게 미니를 추천하고 싶습니다.
음, 어, 삼공사공에게. 아, 네네. 맞아요. 미니가 물론 작고, 네, 정말 주차하기 편한 장점이 있지만 또 뒷좌석이 폴딩이 되기 때문에 뭐 골프백이라든지 뭐 장비라든지 악기라든지 웬만한 짐들이 다 실려서 정말 시티 카에도 적합하고 아니면은 이렇게 뭐 또 고속도로 나가거나 아니면 예, 고객님처럼 라운딩에서 즐기시는 분들이 또 많이 찾으시는 모델입니다.
네.
그래서 정말 이제 여러 상황에서 좀 다목적으로 탈 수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이제 여러 용도로 네, 고객님들께서 이제 구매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우리 고객님도 라운딩 겸 주말에 또 이제 지인분들 만나실 때마다 너무 네, 잘 타고 계시고, 네, 앞으로도 또 네, 미니 타시면서 좋은 뭐 추억 예, 많이 공유해 주시고 지인분들도 많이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네, 오늘 이렇게 인터뷰 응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고객님. 네, 어, 이번 인터뷰, 이번 컨텐츠가 또 미니를 구매하시는 예비 오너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